제가 다빈치 리졸브로 이렇게 on/off 버튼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그냥 내보내게 되면 뒷배경이 까맣게 나가죠. 이걸 투명하게 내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때 Deliver를 이렇게 클릭하면요. Deliver를 클릭하면 이쪽에 옵션이 있어요. 옵션에서 여기서 당연히 QuickTime으로 내보낸대요. 그 다음이 중요해요. 여기에서 두 번째서 내려가지고 GoPro Cineform이라고 가세요. 여기 있죠? 다섯 번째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세 번째에서 RGB로 해줘야 돼요. RGB 16 bit로 됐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 있는 겁니다. Export Alpha라고 되어 있죠? Export Alpha로 보내셔야 돼요. 자, Export Alpha로 보내면 됩니다. 자, 이제 보내볼까요? 여기에 이름은 정해야 되겠죠? 자, 이름은 여기다 switch on 이렇게 쓰고 알파 값이니까 알파라고 한번 써보겠어요. 이렇게 하고 save 할게요. 이제 여기 됐죠? 그리고 여기 이제 보내기를 하고 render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nder 끝났어요. 이제 확인해 볼까요? 자, edit mode로 들어와요. Edit mode로 들어오고 이것이 지금 요거는 좀 백그라운드 좀 전에 만든 건데요. 이미 알파로 처리된 파일을 한번 볼게요. 요거예요. 요거를 요쪽에다 이렇게 놓을게요. 자, 여기다 이렇게 놓고 요거를 위로 올려 볼게요. 플레이 해보면 당연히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기 있는 백그라운드를 한번 가져다가 놔 볼게요. Generator에서 뭐 아무거나 갖다 놓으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다 넣어 볼게요. 자, 어때요? 뒤에 배경이 살게 되죠? 이게 좀 전에 뭐냐면은 알파 채널로 좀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이상입니다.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